여기 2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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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cm가 되는 거고, 이등변 삼각형인 걸 ABC가 이등변 삼각형을 발견하면 동그라미 X, 동그라미 더하기 X가 90도인 게 확실하네. 원주각에 의해서 여기가 X지. 그러면 여기가 90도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가 지름이라는 게 확실하니까 지름 지나면서 여기 접선이니까 여기가 90도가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가 X면 여기 동그라미, 그럼 여기 X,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X. 그럼 이렇게 생기게 되면은 걔가 여기가 동그라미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얘가 여기도 x란 말이야. 동그라미 더하기 x가 90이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거 합동이라 되는 거지. A2를 x라고 하면 여기도 x. 이등변 삼각형이 밑변을 서로 수직 이등분하니까 x. 그럼 여기도 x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4-x제곱, 여기도 뭐가 돼? 루트에 4-x제곱. 그러면 여기가 동그라미를 기준으로 해서 2 대 x가 되는 거고, 여기도 이거 대 이거가 되는 거니까 2 루트 4-x의 제곱. 그러면은 y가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다 루트 x 루트 4-x의 제곱. 그러면 이거를 제곱을 하면 x제곱에 더하기 그다음에 x제곱에 4-x의 제곱은 4의 4-x 제곱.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4 x제곱 마이너스 4의 마이너스 x제곱은 0, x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4의 전체 제곱. 그럼 x는 x제곱 마이너스 4 또는 마이너스 x는 x제곱 마이너스 4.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는 제로이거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는 제로. 그럼 얘는 d가 0보다 크고 얘도 d가 0보다 큰 거네.
그래서 둘 다 해보지 뭐. 그러면은 AB가 정수인데 어차피 값이 똑같이 나오겠네. 그러면 2분의 1 풀마 루트 17이 되는 거네. 그러면 여기도 1이고 얘도 1이니까 답은 2.